다음 그림에서 직선 가와 직선 나는 서로 평행합니다. 기역과 니은의 크기의 차가 20도일 때 기역과 니은의 크기를 각각 구하시오 라고 했습니다. 자, 평행선 찾아볼게요. 직선 가와 직선 나. 그리고 이 두 직선을 지나는 하나의 주인공 직선이 있어요. 그럴 때 같은 위치랑 엇갈린 위치에 있는 각의 크기는 같죠? 그럼 먼저 위에서 자, 직선 가와 만나서 생기는 4개의 각 중에 한 각을 기역이라고 한다면 이 기역과 같은 위치 또는 엇갈린 위치를 찾아볼게요. 선생님은 지그재그 Z자로 엇갈린 위치 찾아보죠. 자, Z 보이나요? Z 이렇게 보여요? 아, 그러면 이 각 또한 마찬가지 기역과 크기가 같겠구나 라는 걸 알 수 있답니다. 헉, 그랬더니 니은하고 기역이 어때요? 한 직선 위에 모였네요. 따라서 기역과 니은을 더하면 180도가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. 근데 문제에서는 기역과 니은의 크기의 차가 20도다 라고 그랬습니다. 지금 어떤 각이 더 커 보이나요? 니은이 더 커 보이죠? 즉, 니은에서 기역을 빼면 바로 어때요? 20도구나. 자, 그럼 우리 친구들 생각해 보세요. 요거 선생님 옆에다가 쓸게요. 니은에서 기역을 빼면 20도다. 만약에 기역하고 니은을 더해서 180도가 됐을 때 둘 다 크기가 같다면 똑같이 90도 더하기 90도는 180도니까 기역 니은이 90도가 되겠죠? 그렇다면 뺐을 때 0도가 될 거예요. 크기가 같으니까요. 그죠? 자, 90도 빼기 90도는 0도기 때문에 차하고 맞지 않습니다. 그럼 이번엔 더 큰 니은을 10도 올려가지고 100도라고 한다면 기역을 80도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. 그래서 이제 찾아가는 거예요. 차가 20도가 되고 합이 180도가 되는 두 각을 찾는 거죠. 그랬을 때 더하면 180도가 되고요. 빼주면 100도에서 80도를 빼면 20도가 되니까 아, 맞습니다. 찾았어요. 자, 따라서 우리 기역은 몇 도? 80도. 그리고 니은은 100도가 되는 걸 알 수가 있겠죠?